네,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 니도 곧 그리 될 기야. 살린다. 무슨 일이 있어도 살린다. 오늘 막 세차도 하고 다이어트도 할 뻔했는데. 그러면 안 돼. 벌써부터 저 건망증에 시달려 그래서는 안 돼. 이런 곰팡이는 제가 또 막 부산 사나이 아닙니까? 이런 놈들은 과감하게 막 정면 승부를 하지 않고 측면 승부를 하겠습니다. 내가 노래 좋아하면 안 되냐? 내가 노래 좋아하면 안 돼? 내가 노래 좋아할 수 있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살린다. 무슨 일 있어도 살린다. 어허, 마 됐어요, 됐어요. 남의 가라마 신경 쓰지 말고 미사장인 가라마나 잘 타있어. 갚지도 못할 만큼 많은 빚을 지고 있어. 예, 안녕하세요. 정상수입니다. Check this out. 나는 정상수. 고독하지만 당당하게 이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아이, 미국에는 더러운 차만 있냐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이 참, 멀쩡한 사람들이 병원에 왜 오겠어요? 아니, 아프리카 병원에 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살린다. 무슨 일 있어도 살리는 거 아니에요. 우리 차주 좀 욕하지 마세요. 아이, 우리 애가 아프다잖아요. 그래서 제가 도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어떻게 돌아가겠냐? 잘만 돌아가지요?
늙은 폐기로 신속 정확하게 세차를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세차기사 주현입니다.
야, 이 자식아, 넌 좀 빠져, 이 자식아. 잡아야지 못 잡겠지. 멍충 멍충. Turkeys counting star. 밤하늘의 pearl. Better than you Louis Vuitton, you Louis Vuitton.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제 영상 최다 출연자 전진 선생님의 다가와 다가와줘 baby 곡을 쓰고 작업을 해줍니다. 안녕하세요. AOMG의 세차 싸게 하는 싼디입니다. 세차하면 살도 빠집니다. 오늘 막 세차도 하고 다이어트도 할 뻔했는데. 네, 센터백 이름은 최진철, 직업은 축구팀 감독. 제가 이 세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세차는 열정이다. 열정, 열정, 열정. 저는 한사랑 산악회에서 총무를 역임하고 있고 물리 교편을 잡고 있는 정광용입니다.
Hi. Hello. You're pretty cute and friendly.
아.
We have the biggest llamas. <laughs> No. He won't want you to touch his face, but you can touch him on the neck. Back, if he'll let you. But that's very normal llama. Llama, <laughs> just to walk away. <laughs> They're pretty shy.
Hi, friend.
Don't look at them. <laughs> They'll come to you. Might take a second, but they'll probably come see you. Come on, come see. Got one yawning behind you.
살린다. 무슨 일이 있어도 살린다. 털이 복슬복슬한 그런 종이지 않나 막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좀 부럽죠. 예, 부럽습니다. 예, 밋돌세는 이 머리숱이 날로 날로 이제 줄어들기 때문에, 예, 저런 그 강아지의 어떤 그 풍성한 헤어를 보면은 솔직히 부럽습니다. 예, 부럽습니다. 심장이 bounce bounce 두근대었습니다. 사슴처럼 초롱초롱하고 사랑스러운 밋돌세의 눈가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다가와 다가와줘 baby 안전고글을 쓰고 작업을 합니다. 뭐? 냄새 테스트? 냄새 테스트? 차는 누가 닦냐 이 말이야. 차는. 아, 잣됐다구. 자, 시트를 탈거를 했는데 와, 보이십니까? 쇠사슬! 쇠사슬! 팬티를 보여줘라. 또 있는 등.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쓰레기 하나하나 안 걷어내고 매트를 밑에서 뺐지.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쓰레기 한 방에 걷어내서 이 판을 끝내겠다는 생각 아니여? <laughs> 예림이 급해봐봐. 혹시 매트야? 팬티를 보여줘라. 고독한 승부사 미피르는 고독하지만 당당하게 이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상당히 이국적인 어투로 이 고객님 명의로 신용카드 118만원 현금 인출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당신 내 번호 어떻게 알았습니까? 보이스피싱 아닙니까? 내가 그렇게 만만합니까? 네, 아닙니다. 우리 아가 시키지도 않은 짓 한 겁니다. 어째 내라고만 생각합니까? 드시고 가세요. 좋아요는 누르셨어요? 구독은 누르셨어요? 전부 다 먹고 싶지, 그지? 먹기 전에 냄새 테스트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see. First bite. 나를 쏘고 가라. 또 있었고 넌 납치된 거야. 또 있는 등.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소독했어. 얼굴이 이래서 그렇지. 그래, 무슨 사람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소독했어. 괜찮아. 아, 역시나 적시나 전시나 동물들도 밋돌세의 면상을 보고 두려워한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경치 죽인다. 아테스 형 차 상태 왜 이래. 이거는 영화 아저씨의 어이 중문과 니 알밥이 날리다 대사로 유명한 58년 개띠 오명규 사장님이 골프 연습장을 운영하시는 58년 개띠 오명규 사장님의 사무실 가죽 소파처럼 상당히 재질이 괜찮았습니다. 저는 오존 생성기를 사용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오존 생성기입니다. 예, 오존 생성기라고 하면 이제 약간 분위기가 이상해집니다. 아무튼
앞으로 열릴 당신의 날들을 환하게 비춰줄 수 있는 빛이 되고 싶어. 이제 고개를 들어요. 눈부신 빛을 바라봐요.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밑장 빼기야. 밑장을 빼니까네 영상미가 안 살고, 밑장을 아예 빼니까네 손목인데 아끼는 집 빛나. 걱정하지 마. 니도 곧 그리 될 기야. 신세경 프로젝트입니다.
경찰 선생님이 번호판 없는 것을 보고 세운 다음에
선생님, 신분증 좀 보여주십시오. 번호판이 없습니다.
그 민주주의 국가에서 막 이래도 됩니까?
불법을 저질렀지 않냐?
뭐가 불법이야? 합법된 지 언젠데.
지금 형이 피곤하거든. 좋은 기회잖냐. 그러니까 조용히 협조하고 가라.
야, 이 좆됐다구. 니네 누군지 아니? 내 실리콘밸리 사과형이야 이게. 뭐 이런 말 같잖은 소리는 안 했겠죠.
뭐 이 차 안에서 밥도 묵고, 커피도 한 잔씩 하고, 꼬주도 묵고.
아니 돌쇠야, 근데 별 차이 없는데?
조용히 해라, 쪽팔리게.
이 차는 이제 제 차입니다. 제 마음대로 세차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중에는 심지어 팬티를 보여줘라 도 있었습니다. 센터 콘솔 안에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주사기도 있는 등 독보다의 도람프 행님이 있습니다. 그 양반이 나프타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The fact is NAFTA has been a disaster for the United States, okay? It's disaster, okay? NAFTA는 화장실 나프탈렌보다 미국의 고약한 정책이다.
서영락 대리, 화가 많이 나지요?
뭐 이렇게 뭐 비슷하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빵야 빵야 빵야.
어머, 손가락 하나 내 뜻대로 움직이지도 못하던 때다 임마.
빚을 지고 있어.
와, 마 이거는 해운대에 피서온 서울 언니들에게 부산 풀코스 드립치면서 말이라도 걸어보려고 깝죽대다가 개털리는 해운대 바닷가도 아니고 엄청난 양의 모래가 있었습니다. 아, 여보, 물론 나는 해운대 바닷가에서 까대기 치고 그런 적은 없어요. 잊지 말라고.
아, 여보세요. 강사장인겨. 내 돌피노 미순장이라. 내 다른 컨테이너 실라고 아르바 들어갔다가 고마 화물 검사를 당해붙는데 그 강사장 차에서 뽕카인이 나와버렸어. 닷새 내내 조사받다가 이제 풀려났구만. 이 차에 뻥을 실어놨는겨. 아, 마 짜들이 됐고 내 아루바에다가 강사를 먹어 내놨으니까네. 고마 알아서 하소.
사업이 너무 꼬였습니다, 팀장님. 침 좀 그만 튀기고 소세지나 가지고 오라. 잔슨빌로다가, 어? 아이 좋아. 역시 명품이 좋긴 좋아. 가죽이 겁나 탱탱해. 더러운 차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밋돌세를 봤나?
예, 안녕하세요. 밑정호입니다. 아니, 차주님 지금 손소독제가 문제가 아니에요. 차가 이렇게 심각한데 손소독제로는 건강 못 지킵니다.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거는 돌아갈까봐 그래요. 돌아갈까봐. 직진으로 가셔야 되는데 산복도로로 갈까봐 그래요.
제가 머리털 나고 빠지고 나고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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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빠지고를 반복할 동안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아주 생소한 모양의 볼트를 박아놨습니다. 모발 모발. 시트 하나하나 무게가 결혼 15년차 와이프를 들어올리는 거, 결혼 15년차 부부 어깨에 짊어진 삶의 무게 맹키로 아주 무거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댓다구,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